글자만 덩그러니 박힌 간판 시대는 가라 사진 한 장으로 설명되는 재미난 광고들이 대세입니다. 최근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가발 가게의 간판이 있습니다. 사장님의 센스가 돋보인다며 누리꾼들의 폭소를 자아냈었는데요. 수소문 끝에 간판이 설치된 곳을 찾아갔습니다.
아, <laughs> 이게 간판이에요?
가지런하게 넘긴 머리카락 몇 가닥이
이야.
잘 만들었네요.
바람 불면 날아갔듯 아슬아슬한 대머리 신사의 고충을 잘 담아낸 것 같죠?
네.
지나가던 여고생도 웃음을 터뜨리고 걸어가던 남성도 두 번 돌아보게 만드는데요.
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.
좀 색다른 것 같아요. 지금 앞으로 지금 많이 빠져주셔서 할 거예요.
<laughs> 눈에 확 띄는데요. <laughs>
네. 광고를 낸 사장님을 만나봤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누구 아이디어인가요?
광고인 이제석 씨가 만들었습니다. 창의적인 어떤 광고를 찾다가 이제석 씨를 알게 되었죠.
알고 보니 드라마 속 실제 주인공으로도 유명한 이제석 씨였습니다.
음,
뿌린 대로 거둔다는 유명한 평화 캠페인 광고부터 하얀 치아가 빛나는 치과 광고 등 미국과 한국으로 가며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죠.
예.
유명했던 이순신 장군 동상의 가리막 디자인도 이제석 씨 작품입니다.
용지가 찢어져가지고 이렇게 싹 머리를 대머리를 감싸는 게 이게 포인트거든요.
맞아요.
제가 초등학교 때 교장 선생님 머리가 이제 다 벗겨졌는데 굉장히 힘들게 그 옆머리를 가지고 좀 윗머리를 이렇게 싹 덮었더라고요.
<laughs> 그런 경우 많아요. 네.
이 광고는 미국 예일대학교 도서관에 소장될 만큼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. 생각보다 대단한 광고죠.
예.
이번엔 광고 속 모델을 찾아가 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신약 유출을 막았으니 얼마나 다행입니까, 회장님.
감초 조연으로 유명한 유현관 씨, 가발 광고계의 대부 이덕화 씨와 호흡을 맞췄었죠.
수십조 원이 날아가게 돼 있어. 그놈들 배후가 어디지?
네, 반갑습니다.
실제로 광고 결과물은 이날 처음 보신 거라고 해요.
야, 이거 내 머리가 없어졌네, 여기.
제 와이프가 이제 이제석 연구소 거기 유명한 데라고 광고로 이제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신 분이라고 그래서 한번 그냥 찍으라고 그래서 저도 그냥 얼떨결에 찍었어요. 근데 글쎄 뭐 지금 보는 걸로 봐서는 제가 굉장히 그때 뭐 제 와이프가 옆에서 조언도 잘 해줬고 <laughs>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예.
그렇다면 광고 속 직접 해보고 싶은 스타일이 있으신가요?
네, 언젠가는 이 머리로 드라마에 한번 출연하고 싶습니다.
예.
<laughs>